아, 이건 진짜 미쳤다고 밖에 못하겠네요. 영화관에서 보는 그 느낌을 집거실에서 그대로 옮겨놨다고 생각하면 돼요. 바로 팔십오 인치 삼성 네오퀀텀 티비 때문인데 원래 칠백삼십구만 원짜리가 지금 삼백십육만 칠천 원으로 무려 오십칠 퍼센트 폭탄 할인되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칠백삼십구만 원, 즉시 할인 사백구만 이천 원, 카드 할인 일삼만 천구백육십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삼십육만 칠천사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칠백삼십구만 원짜리를 삼백십육만 칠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사백이십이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십이 개월 할부로는 한 달에 이십육만 원이면 끝이고 벽에 방문 설치까지 무료니까 내일부터 당장 새로운 거실 라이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팔십오 인치면 정말 웅장합니다. 드라마 주인공 얼굴이 이렇게까지 크게 보였나 싶을 정도이고 배우의 표정 하나하나가 손에 잡힐 것 같은 거리에서 느껴져요. AI 화질 보정이 들어가니까 유튜브 영상도 영화도 웹툰도 전부 극장 수준의 화질로 자동 업그레이드돼서 본답니다. 퀀텀 Mini LED 기술로 명암비가 정말 살아있어서 어두운 장면도 밝은 장면도 완벽하게 표현돼요. 이런 특가는 정말 드물어요.